박선영 전 의원, 현 물망초를 좀 이끄는 박선영 전 의원이 서울시 교육감 후보 불출마 선언을 했습니다.
네네.
어떻게 이번엔 좀 보수 후보가 단일화 되는 건가요? 희망이 보이나요? 근데 아직도 뭐 6, 7명이 남아있는 것 같은데요.
아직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. 많이 남아 있기는 한데 지금 이제 보니까 저 조전혁 전 의원이 이제 박선영 전 의원하고 두 분이서 아마 좀 경쟁이 좀 됐던 것 같고, 그리고 그렇죠.
네. 네. 가장 전국적 인지도가 높은 사람들이니까.
가장 인지도도 높고 지난번에도 이제 경선에서 사실은 조전혁 전 의원이 이겼었죠.
네. 네.
이겼는데 박선영 전 의원이 이제 불복해서 결국은 이렇게 됐는데 아마 지금 이제 또 뭐 보수 진영에서는 단일화 기구가 또 바른교육 국민연합
네.
네.
그리고 범시민 사회단체연합, 이렇게 두 개가 지금 이제 통대위를 구성해가 뭐 단일화 한다 하는데 또 제3의 기구가 또 나타났다네요.
경사났네.
그래서 <laughs> 너무 복잡합니다. 그래서 어쨌든 간에 단일화를 시켜야 무조건 이길 수 있는데 이분 아직도 걱정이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.
아이고.
이 지금 보니까 안양옥 전 교총회장도 보니까 많이 많이 설치고 다닌다는 거니까 지금 예,
그렇죠. 이제 또 유력하게 또 부상을 했다라고 얘기하는 게 되네요. 지석규 본부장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
저는 이번만큼 반드시 단일화 해야 되고요.
예, 당위.
예, 아시겠지만 벌써 좌파들은 그냥 뜨자마자, 예, 아웃되자마자 그 전에 이미 단일화 기구를 만들고 그것도 한 개를 만들어서 이미 그 기구에서 단일화를 원하는 후보들 등록을 다 받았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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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마 8명 중에서 7명 받았고
한 명 빼고 다 예.
네.
1명 빠졌는데 이미 끝난 거죠.
네. 네.
그런데 우리 이쪽은 보면 단일화 기구 자체가 여러 개가 되는 거죠. 이게 벌써 분열되고 있는 거고요.
네. 네.
심지어는 이게 같이 만든다 하더라도 벌써 그 안에서부터 그럼 어떻게 우리가 단일 후보를 결정하냐 그 룰 세팅조차도 또 벌써 다르거든요.
네.
그래서 이번에 단일화만큼은 제가 이런 방법을 하나 제안하고 싶습니다.
네.
지금 나오는 후보들 있죠.
네.
여러분, 그러니까 우리 지금 여기 우리 아투TV의 유튜버도 있지만 이번에 나오는 후보들의 그 보게 되면 다 털면 전력이 있지 않을까요?
네. 네. 그, 네네.
뭔가 잘못한 거 있을 거 아니에요.
물론.
하다못해 예를 들어서 뭐 세금을 안 낸 사람들도 있을 거고, 그렇죠?
네.
이번에 나오는 지금 후보들, 자, 유명한 전 교총회장 안양옥, 또 고대 교수 홍후조, 뭐 조전혁 후보는 이미 알고 있으니까 이런 나오는 후보들의 그 뭔가 잘못이 있으면요, 전부 다 공개해가지고 다 해서 초장에 아예 다 밟아버려야 됩니다.
네.
우리 보수, 이것도 방송 용어가 아니구나. 초장에 이 후보들 검증을 우리가 먼저 해야 됩니다.
음.
단일화 기구에 맡기지 마십시오.
음.
단일화 기구는 알아서 하되 거기서 또 단일화 중간에 뭐라는지 공정성 이거 불공정하다 이러면 또 나와요.
음. 음. 음.
그래서 또 그냥 출마한다 그러면 이미 단일화도 의미가 없어지는 거거든요.
네.
이번에 나온 후보들은 여러분들이 각자 제보들을 좀 해주셔가지고 이 후보들을 처음부터 아예 단일화에 이게 합의하지 않을 것 같으면 아예 인간적으로 능력 없음을 우리가 정확하게 확인 사살해야 됩니다.
음. 네.
자, 다섯 번째로 넘어가겠습니다. 같은 이슈인데요.
네네.
우리는 아직도 불안불안한 상황인데, 진보나 좌파는 지금 곽노현이가 할 것 같습니다. 왜 교육감을 뽑는데 무슨 탄핵, 대통령 탄핵을 무슨 공약으로 내세워. 말도 안 되는 그런 그 공약인데, 어찌됐든 이 곽노현이라는 사람이 이미 10년 전인가요? 그 피선거권이 박탈되는, 그러니까 상대 후보로 매수를 했잖아요. 그래서 이미 형은 집행이 됐고, 그 다음에 거기와 그것과 관련돼서 혈세, 국민들의 혈세인 선거비를 다 33억인가요? 다 보존해라, 다시 토해내라 했더니 재산을 다 빼돌렸죠. 그리고 다른 사람 이름으로.
네.
그렇죠.
그러면서 아직까지도 뭐 조금씩 내고 있다라고 합니다. 물론 여기에 나경원 의원이 이제 법안을 이제 냈다. 곽노현 금지법을 냈다고 하지만 소급 입법이 될 수는 없을 테니 좀 애매하긴 합니다. 자, 이런 후한무치한 곽노현한테 한마디를 해주신다면 일곱자 토크입니다.
네,
아니, 이게 없구나, 칠판이.
아니, 없네.
그냥 말씀을 해주시죠.
예, 저 일곱 자로 제가 하겠습니다.
네. 손가락 하나씩 해주세요.
예, 제가 자, 일곱 자입니다.
네.
여러분, 일곱 자.
아, 이건 마침표 이런 건 못 하겠네.
자. 예. 아, 그렇죠.
<laughs>
예. <laughs> 마침표는 안 돼.
아, 네. 특수기호 안 됩니다.
예, 예.
특수부 안 됩니다. 예.
예. 편법 쓰지 마십시오.
예, 예.
<laughs> 뭐냐? 딱 한마디로 보세요.
예.
혈세 먹튀 후보자.
아, 혈세 먹튀 후보자.
먹지 후보자.
아, good. 혈세 먹튀 후보자.
이제 요것에 대한 설명을 드린다면, 이 선거 보존 받은 걸 제가 알기로는 거의 35억 정도 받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.
네네. 네. 네네.
그 중에 지금 갚은 게 정확히 모르겠는데 약 4억대인 것 같습니다.
네.
그러면 30억을 해먹은 거거든요.
네.
여러분의 혈세가 30억이 이미 쑥 해서 어디다 쓴 겁니다.
네.
그러니까 혈세, 그게 바로 혈세인 거거든요.
네.
혈세를 하고 먹고 먹튀한 후보. 혈세 먹튀 후보자 곽노현. 예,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자, 이제 뒤늦게 PD님이 각성을 하시고 <laughs> 도구를 지금 주시고 계세요.
예. 네네.
자, 그러면
마저 쓰겠습니다.
말씀을 하시겠어요?
예.
아니, 좀, 시청자분들이 계속 볼 수 있게 써주시는 게 좋을 것
네.
예, 예.
같아요.
예.
예, 예. 자, 김경국 대표님이 쓰시는 동안 제가 다시 한번, 지금 읽겠습니다. 혈세 먹튀 후보자. 굉장히 존중하는 느낌이야. 먹튀까지는 뭐랄까, 좀 이렇게 질타를 했다가 후보자 데모에서 그래도 굉장히 점잖게 말씀해 주셨네.
네. 아, 예. 후보 넘 할 수도 있죠. 넘 할 수도 있는데.
<laughs> 넘자니까.
네.
넘자니까. 예, 예. 자, 김경국 대표님 써주셨습니다. 아, 숨겨둔 돈 뱉어내. 그렇죠. 다 여기저기 했으니까 말씀해 주세요.
근데 진짜 사실은 뭐 방금 말씀하셨다시피 이제 한 30억 정도는 어쨌든 꿀꺽 했는 거거든요.
예.
꿀꺽 했는 건데 이런 돈을 우리가 강제로 뺏어낼 방법이 없다는 거 아닙니까? 근데 문제는 지금 이번에도 기탁금을 낼 거 아닙니까?
그렇죠. 그렇죠.
기탁금을 내면 그 기탁금을 뺏어버릴 수는 없나?
법이 없죠, 법이.
기탁금은 없죠. 그러니까 돌려주게 돼 있죠, 기탁금은.
그러니까 이제 보면 저 나경원 의원도 뭐 법안을 제출했다고 하는데 사실은 이거 국회의원들도 해당되는 거거든요.
네. 그렇죠.
그러니까 국회의원들이 잘 안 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보면서 얼핏 생각나는 게 이제 이번에 이재명 대표 이번에 다음 달 말 정도에 1심 선고, 선거법 1심 선고 나면 민주당 434억 개헌해야 되는데 민주당 미리 미리 돈 좀 숨기려나?
네. 그렇죠. <laughs> 위장이혼이라도 하나요, 당이? <laughs> 자, 두 분 내려주셔도 됩니다.